자, 반갑습니다. 로드달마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오전에 작업해준다 해가지고 공장에 들어와 있는데 작업을 안 해준다네요. 오후에 해줄 테니까 한 2시간만 기다려라 해가지고 또 이렇게 대기를 하면서 또 영상을 또 하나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이 화물차, 개인 차주, 그 화물 운송 사업자가 사업이 될 수 없는, 사업이 될 수 없는은 아니고 사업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다라고 드는 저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영리 활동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직장 생활하는 거, 그리고 사업하는 거. 여러분들이 그 사업한다 그러면은 쉽게 드는 생각은 아마 창업 쪽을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창업하면은 또 요식업, 아니면 기타 판매업, 이런 쪽, 물품을 팔든 뭔가를 이제 제3자에게 또는 거래처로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쪽을 많이 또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그거 아니면 또 중개업이 또 있을 수도 있겠고, 기타 다른 서비스 쪽이 또 있을 수도 있겠죠. 다양하고 많은 형태의 사업이 있습니다. 물론 이 운송사업도 그 중에 하나죠. 근데 제가 왜 운송사업이 사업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 매출의 어떤 극대화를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직종들하고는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루에 24시간이 주어집니다. 근데 그 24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이 굉장히 상이하게 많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진 어떤 우수한 상품을 탁월한 영업 능력으로 24시간 안에 수천 개, 수만 개를 팔았어요. 그러면 매출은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억이 될 수도 있겠고, 하지만 이 화물 운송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동안 스스로 운전할 수 있는 그 시간에 제한이 따릅니다. 즉, 내가 하루에 쳐낼 수 있는 매출에 마지노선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절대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차량을 여러 대를 운영을 하면 되지 않냐. 물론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차량을 많이 증차를 해서 그 차를 월급 기사를 태우고 혹시라도 그 기사가 차량에 사고를 낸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위험 요소들에 걸린다면 차는 그냥 산산조각 나는데 할부금은 또 계속 갚아 나가야 되고 그런 불상사가 또 생길 수가 있겠죠. 보통 개인 사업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설명하기 쉽게 점포의 형태로 하는 이제 사업을 한번 이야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중에는 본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최초의 오픈, 그러니까 최초의 개업을 했던 그 매장에서 엄청난 매출이 이제 일어나면서 2호점, 3호점, 4호점, 우리가 생각하는 이 차량 2대, 3대, 4대 이렇게 증차해서 늘려가듯이 여러 가지 호점을 이제 늘려가면서 직영으로 운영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다른 사업자한테 대리점 형태로 분점을 내어줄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확장시켜가면서 나중에는 법인이 될 수밖에 없는, 점차적으로 캐파가 계속해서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무한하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큰 포부, 나는 출레라를 10대까지 증차를 할 거야, 이런 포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요 한 대 고사하면서 그냥 사고 안 나고 무탈하게 그냥 내 밥벌이 정도 하고 그렇게만 일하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내가 가진 어떤 능력으로 상품을 개발하고 전략적으로 계획 세워서 홍보도 하고 그런 부분이 아닌 그냥 짜여진 말판 위에 놓여있는 그 말처럼 짐 차고 가라고 하는데 가고 오라고 하는데 오고 왔다 갔다 수동적인 업무밖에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짐도 잘 짜고 코스도 잘 맞추고 거기에서 노하우를 많이 가지시고 또 매출을 또 나름대로 극대화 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찌됐든 그 24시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그 매출은 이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요. 절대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저는 지금까지 직장생활 같은 건 해본 적이 없고 계속해서 개인 사업만 했었습니다. 아직 나이도 젊긴 하지만 이 일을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요즘 들어서 젊은 친구들이 이쪽 일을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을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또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톡 까놓고 이거 아니라도 할 거 많습니다. 하루 24시간 중에 최소 15시간 이상 이 운전석에 앉아서 핸들 돌리고 있는 시간에 바깥에 나가서 더 많은 사람들 만나고 발로 뛰고 그러면서 하나 더 깨닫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한테 진짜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저도 사람을 많이 만나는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기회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 운전을 해서는 그런 기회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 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저도 재밌게 일했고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좋은 경험이 될 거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기사를 타세요. 차부터 사지 말고 기사 타보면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요 이제 작업지에서 시간 또 때우면서 그냥 또 이래 또 한번 털어봤는데, 다음번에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남은 하루 마무리들 잘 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